에코디엠랩의 압전 선형 모터는 세계 최초의 돔형태의 단판형 초음파 선형 모터로 도명 압전 세라믹에 구동축이 부착된 형태의 압전 선형 모터와 변위 발생용 이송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코디엠랩의 압전 선형 모터는 변위 확대 원리를 이용한 돔 형태의 압전 세라믹 설계로 정확하고 효율적인 진동 변위를 이용하여 인가되는 펄스 수에 따라 정확한 위치 제어가 용이하고 백래시 현상이 없어 정밀한 위치 정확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에코디엠랩의 압전 선형 모터는 구동축과 이송자의 관성과 마찰력을 이용하여 펄스의 듀티비를 변경하는 단순한 방법으로 이송자의 이동 방향을 변경합니다. 에코디엠랩의 압전 선형 모터는 별도의 부속품이나 다른 추가 제작 공정이 없어 다양한 크기의 도명 압전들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빠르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압전 선형 모터의 여러 특징을 당사의 하이프 모델에 적용하여 수중 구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력 소비가 적고 발열이 없으며 높은 초음파 출력으로 초점을 정확히 형성하여 정확하게 시술을 할 수 있는 초정밀 하이프 장비를 개발하였습니다. 특히 무선용 하이프의 경우 압전 모터 구동에 의한 소비 전력이 낮아 1회 충전으로 2시간 이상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코디엠랩의 압전 선형 모터는 나노에서 마이크론까지 정확한 이송거리가 구현 가능하여 렌즈의 줌 및 자동 초점 손떨림 보정 등 정밀하지만 빠른 구동력이 필요한 다양한 분야에서 적용할 수 있고, 압전 선형 모터가 갖고 있는 소형, 정밀, 저전력 등의 특징을 이용하여 하이프 카트리지, 인슐린 펌프 등의 의료용 장비에도 적용 가능합니다. 에코디엠랩은 여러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더욱 다양한 애플리케이션과 모델을 개발 및 양산함으로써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고객을 먼저 생각하고 고객을 위하는 기술로 앞선 미래를 만들어가는 기업. 우리는 에코디엠랩 주식회사입니다.